우리는 어저께 로마서 십 장 십오 절까지 보았는데요. 다시 십오 절을 한번 더 보겠습니다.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여 함과 같으니라. 아름답도다. 이사야서 오십이 장 칠 절의 말씀을 인용해서 사도 바울이 기록하고 있는 건데요. 사도 바울의 입장에서 보면 아름다운, 그 아름다움이 뭐냐? 우리 인생을 살아가는 그 인생의 그 아름다운 모습은 어디에서 나타나느냐? 사도 바울의 입장은 곧 성령 하나님의 입장이죠. 좋은 소식을 전하는 발, 그 좋은 소식을 전하는 그 발걸음, 그 발걸음, 곧 좋은 소식을 전하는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는 전도의 행렬, 이것을 보고 아름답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을 하나님이 가장 아름답게 보시는 그 현장, 저와 여러분들을 가장 아름답게 여겨주시는 그 삶의 자리, 그 자리가 어떤 자리요? 복음을 전하는 자라. 복음을 전하는 현장인 것입니다. 내가 외적으로 아무리 잘 꾸몄어도, 화장을 하고 좋은 옷을 입고 향, 향수를 뿌리고 아무리 나의 외모를 잘 가꾸었다 할지라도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자리에 서 있지 아니한다면 그 삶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비록 남루한 옷을 입고 있어도, 내가 비록 고급차는 타지 못해도, 내가 비록 지식이 뛰어나지 못해도, 내가 비록 외모가 출중하지 못해도 복음을 전하는 자리에 내가 서 있다면 하나님은 그 사람을 아름답게 보신다. 오늘 여기 한번 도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 유월 십일일을 살아가고 있는 여러분들의 하루를 하나님께서 바라보실 때에 와, 아무개의 삶이 너무 아름답다라는 그런 칭호를 얻게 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렇게 아름다운 복음을 전하는 것, 그 전하는 것이 무엇이냐? 십육 절 봅니다. 그러나 그들이 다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였도다. 이사야가 이르되 주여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나이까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이니라. 그렇게 아름다운 행렬을 통하여 복음을 전하였지만 그 복음을 전하였어도 내가 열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였다면 그 열 사람 모두가 다 복음을 받는 순간 말씀에 순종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전도하면서 이것 때문에 실망하고 전도의 동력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은 전해져야 하는, 복음을 전하는 것은 그 전함으로 인하여 그 복음을 받고 안 받고는 그 사람의 문제인 겁니다. 내가 그 사람이 받아들이던 말씀에 순종하던 불순종하던 간에 내가 그에게 복음을 전함으로 인하여 내 삶이 아름다워지기 때문입니다. 영국의 한 선교사가 영국 런던에서 천팔백육십삼 년에 중국행 배를 타고 중국에 갑니다. <coughs> 그리고 그는 중국에 도착을 해서 신혼이었습니다. 결혼한 지 얼마 안 돼 중국행을, 중국 선교사로 파송받아 왔으니, 그렇게 신혼을 중국 선교지에서 보내던 차에 그의 아내가 풍토병에 의하여 일 년 만에 천구백육십사 년에, 천팔백육십사 년에 중국 땅에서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 해에 이 젊은 청년 선교사는 천팔백육십오 년도에 배를 타고 복음의 불모지라 불려졌던 이 조선을 향하여 옵니다. 첫 번째 왔던 것이 백령도였다고 합니다. 그 백령도에 와서 복음을 전하다가 다시 배를 타고 중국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그는 그 다음에 천팔백육십육 년에 제너럴 셔먼호를 타고서 통역관으로, 그가 그동안 한국어를 공부했기 때문에 통역관으로 그 배를 타고 조선 땅으로 들어옵니다. 그래야 그 배는 대동강을 거슬러서 평양 언저리에 기착하게 됩니다. 그때 이 대원군의 쇄국 정책에 의하여 그 제너럴 셔먼호는 조선의 군대의 공격을 받게 되고 그 배는 불타게 됩니다. 거기서 불타는 배에서 성경 한 권을, 한 권을 품에 안고 육지로 올랐던 그 선교사, 그 선교사가 조선 병졸들에게 참수당하여 죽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토마스 선교사였습니다. 이 사람은 복음을 전하기 위하여 목숨을 버렸고요. 그가 대동강변에서 흘린 그 피는 결국 그 피가, 그 순교의 피가 천구백칠 년 평양 대부흥을 일으키는 놀라운 순교의 피가 되어지게 됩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눈으로 볼 때에는 그 토마스 선교사의 그 행렬은 죽음의 행렬이었지만 하나님의 눈으로 볼 때에는 그 토마스 선교사의 행보는 아름다운 행보였습니다. 그가 비록 복음을 온전히 전하지 못했지만 한 권의 성경책을 그 포졸에게 줌으로 인하여 나중에 그 성경을 읽고 평양에 새로운 신자들이 생겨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렇게 복음은요, 누군가로부터 전해질 때에 그 전해지는 복음을 누군가가 듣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 누군가가 듣게 됨으로 인하여 그리스도의 말씀을 깨닫는 이들이 생겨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사람들을 택하신 이유는 바로 이처럼 당신의 사자로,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의 최고의, 최고의 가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가장 중요한 삶의 목적, 그것이 무엇이냐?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나타내 보이고 증언하는 것이 우리 그리스도인의 가장 최고의 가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웃을 섬길 수 있습니다. 구제할 수 있습니다. 그들을 도울 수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이 사회 자선단체와 다른 것은 그들의 생명을 구원하는 곧 복음을 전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육적인 필요만을 채워주는 존재가 아니라, 육적인 생명만을 살리는 존재가 아니라 그의 영원한 생명을 살려내는 역사를 감당하는 것이 교회인 것입니다. 병이 들어 치유합니까? 세상의 병원과 교회 안에서의 치유 사역이 다른 것이 여기에 있습니다. 치유 사역을 통하여 똑같이 병이 치유되어질 수 있습니다. 병원에 가서도 똑같이 의술을 통하여 병이 치유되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병원에서 하는 치유는 육신의 회복이지만, 거기에 머물러 있지만, 교회 안에서의 치유는 육신의 회복과 더불어 그 영혼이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하는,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하는 그 놀라운 은혜인 것입니다. 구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선단체를 통하여 구제할 수 있습니다. 그 어려움에 빠진, 재난에 빠진 사람들의 그 필요를 채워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자선, 자선단체가 하는 그런 구제는 그냥 단순히 육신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뿐입니다. 그게 한계예요. 물론 그것이 잘못된 건 아닙니다. 그걸 해야 합니다. 그것을 또한 해야 하기 때문에 교회도 그렇게 이웃을 섬기는 일들을 합니다. 그러나 자선단체와 교회가 하는 그 섬김, 봉사의 차이는, 자선단체는 육신의 필요만을 채워주지만 우리 교회에서 하는 봉사는 그의 영혼의 구원이 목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 선교단체들이 복음을 전하는 곳에 이런 병원도 세우고 학교도 세우고 고아원도 세워 모든 자선 활동을 다 합니다. 그런데 거기에 무엇이 들어갑니까? 복음이 들어갑니다. 학교를 세우면 미션 스쿨이라 해서 예배를 그 가운데 집어넣죠. 그리하여 학교에 입학한 모든 학생들이 복음을 듣게 하고 예배할 수 있도록 전도의 현장이 된다는 겁니다. 병원을 세웁니다. 그 병원은 그 일반 병원과 다르지요. 다른 것이 하나 있습니다. 뭡니까? 그 병원 안에 예배실을 세우고 원목을 세워서 육신의 의사는 병을 치유하고 원목은 그의 영혼을 치유하는 일을 감당합니다. 이게 교회가 하는 일이라는 겁니다. 따라서 그 모든 일들은, 교회의 모든 일의 궁극적인 목적은 영원한 생명을 나누어 주는 것에 있다는 겁니다.
그 영원한 생명을 나누는 것은 무엇으로부터 시작되어진다고요? 복음은 믿음을 듣게 하는 데서. 그래야 하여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이라. 누군가가 복음을 전해주는 자가 있어야 복음을 들을 수 있고, 그 복음을 들을 수 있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은요, 아주 간단합니다. 예수님을 전하는 겁니다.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잘못 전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 첫 시작을 이렇게 얘기합니다. 교회 나오세요. 교회 나오세요는 복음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당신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당신의 모든 죄와 허물들을 위하여 저 십자가에서 대속해 죽으셨습니다. 그분은 죽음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부활하셔서 당신의 그 부활하셔서 우리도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셨습니다. 이 복음을 전하는, 이 복음을 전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십팔 절 봅니다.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듣지 아니하였으나 그렇지 아니하니 그 소리가 온 땅에 퍼졌고 그 말씀이 땅 끝까지 이르렀도다, 땅, 땅 끝까지 이르렀도다 하였느니라. 아, 우리가 그렇게 복음을 전하였어도 그 자리에서 아멘으로 사람들이 바로 순종하며 받아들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그 소리는, 그렇게 복음을 전하는 소리는 하나의 메아리로 끝나지 않고 온 땅에 퍼지고 땅 끝까지 전해지게 된다는 겁니다. 무엇을 통하여? 나의 복음의 선포를 통하여. 이 말씀이 시편 십구 편 사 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시편 십구 편 사 절. 그의 소리가 온 땅에 통하고 그의 말씀이 세상 끝까지 이르도다. 하나님의 해를 위하여 하늘에 장막을 베푸셨다. 와, 이게 무슨 표현입니까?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 그 소리가 온 땅에 통하게 되고, 그 온 땅에 통할 때에 하늘의 장막이 베풀어진다.
이 장막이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백성들이 광야에서 지고 다녔던 그 장막, 어, 곧 하나님께서 불기둥으로 구름기둥으로 임재하셨던 그 장막, 그 장막이 어떤 한 처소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온 땅에 복음이 전해지면 그 온 땅을 덮고 있는 하늘에 하늘의 장막, 하나님의 임재하시는 불기둥으로 구름기둥으로 임재하시는 그 하늘의 장막이 펼쳐진다는 겁니다. 그 하늘의 장막을 피는 자가 누굽니까? 저와 여러분들이라. 우리가 밟고 서는 곳마다, 우리가 만나는 사람마다 복음을 전하는 그 현장에, 그 현장이 뭐예요? 장막이 펼쳐지는 현장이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큰 텐트 쳐보셨어요? 큰 텐트, 이제 군대에 가면 그 이 군용 막사를 텐트로 야전에 나가면 칩니다. 그때 그 큰 텐트를 칠 때 어떻게 하냐면 텐트를 정 가운데에 어, 이 병사가 들어가서 그 속에 들어가 가지고 폴대를 양쪽에 그 중심되는 기둥에 기둥에 이렇게, 이렇게 세웁니다. 그 두 사람이 이렇게 잡고서 딱 세우면, 그러면 나머지 병사들이 밖에 있는 사람들이 그 텐트 끝을 잡고서 쭉 피, 피게 되는 겁니다. 쭉 피게 되어지면 텐트가 다 벌어져서 딱 서게 되는 것이죠. 바로 그와 같은 겁니다. 우리의, 우리의 복음을 전하는 현장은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에 복음의 기둥을 세우셨습니다. 말씀과 성령으로. 말씀과 성령으로 복음의 기둥을 세우신 것이죠. 그 장막의 기둥을 세우신 것입니다. 그 장막의 기둥을 세웠다면 이제 우리는 그 장막의 끈을 잡고 펼쳐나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만큼 펼쳐나가야 하는 것이냐? 그 장막의 크기는 세상 땅끝에 이르기까지 그 크기가 결정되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 땅끝까지 그 장막을 끌고 나가야 하는 것이죠. 그럴 때 장막이 온 세상을 덮는 거예요. 이것을 계시록에선 뭐라 표현했냐면 그것이 바로 새하늘과 새 땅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나팔 소리와 더불어 주께서 이 땅에 임재하시는 새하늘과 새 땅 되어지는 그 시점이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어디로부터 시작되어지는 겁니까? 새하늘과 새 땅은 그냥 우러러 하나님을 바라보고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경험하기를 원합니다. 나도 휴거되어 주의 나라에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라는 고백을 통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얼마큼 준비하냐에 따라 새하늘과 새 땅에 오는 시기가 결정되어진다는 거예요.
그 주님의 나라를 속히 임하게 할 수 있는 그 비밀이 무엇이라고요? 복음을 전하는 그 아름다운 전도의 행렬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한 사람 한 사람 복음을 전하는 것이 바로 장막을 펼쳐나가는 그 행보와 같다는 것입니다. 오늘 그와 같이 그 아름다운 행보, 하나님의 장막을 펼쳐나가는 놀라운 행보가 여러분들에게 이루어지길 축원합니다. 십구 절 보겠습니다. 그러나 내가 말하노니 이스라엘이 알지 못하느냐? 먼저 모세가 이르되 내가 백성 아닌 자로서 너희를 시기하게 하며 미련한 백성으로서 너희를 노엽게 하리라 하였고, 이사야는 매우 담대하여 내가 나를 찾지 아니한 자들에게 찾은 바 되고 내게 묻지 아니한 자들에게 나타났노라 말하고, 이스라엘에 대하여 이르되 순종하지 아니하고 거슬러 말하는 백성에게 내가 종일 내 손을 벌렸노라 하였노라. 아, 이 말씀은 십구 절의 말씀은 신명기서 삼십이 장 이십일 절의 말씀을 인용해서 쓰고 있습니다. 또한 이십 절의 말씀은 이사야서 육십오 장 일 절의 말씀을 인용해서 쓰고 있고, 또 이십일 절의 말씀은 순종하지 아니하고, 이 말씀은 이사야서 또한 육십오 장 이 절의 말씀을 인용해서 쓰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다 구약의 말씀을 인용해서 쓰고 있는데, 이 구약의 말씀을 인용해서 쓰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아, 이스라엘이 알지 못하였느냐, 이 말에 있는 거예요. 지금 로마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유대인들에게, 아, 이스라엘 너희들, 이스라엘 백성들이여, 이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져야 하는 것이, 져야 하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이 금시초문이냐? 아니다. 처음 듣는 이야기가 아니다. 이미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을 통하여 수도 없이 강조되어진 말씀들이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이방까지 복음이 전해지는 그 이유는, 그 이유는 너희들이 복음을 거절함으로 인하여 그 내 백성이 아닌 자들이 복음을 받아들여 그들이 하나님의 축복을 보는 것을 통하여 너희들이 시기심을 일게 하고, 어? 시기심을 일게 하여 미련한 백성으로 너희를 노엽게 하는 새로운 자극을 주기 위하여 이방인들에게 하늘의 큰 은혜가 부어진다는 겁니다.
<coughs> 예수님의 복음을 듣기를 거절한 사람들에게 주시는 경고입니다. 이건 지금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지금 나에게 주신 복음을 아멘으로 받아들이고 복음을 전하라는 그 사명을 아멘으로 받아들여서 복음을 전하는 일에 내가 매일매일 살아간다면 하늘의 큰 축복이 나의 것이 됩니다. 그러나 그것을 내가 행하지 아니하면 안타깝게도 다른 이방인들이 나에게 맡겨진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되어져, 다른 사람들이 내가 가야 할 자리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예배를 드리게 됨으로 인하여 그들이 내가 받을 그 아름다운 칭송, 내가 받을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그들이 받게 되어진다. 여러분들, 복을, 복은 나누는 것은 축복이지만 복을 빼앗기는 것은 저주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복을 나눌 수 있는 것은 복음을 전하는, 전도하는 행렬인 것입니다. 오늘 하루 그 전도의 행렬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이 머무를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온전히 순종하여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주님이 내미신 손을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바랍니다. 그래, 오늘도 주님의 장막을 땅끝까지 펼쳐나가는 그 아름다운 행보가 이루어질 수 있게 되기를 간절로 진정으로 바라고 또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할 때에 오늘 우리의 행보가 전도의 행렬 되어질 수 있도록, 장막을 땅끝까지 펼쳐나가는 거룩한 행보 되어질 수 있도록 이 시간 합심하여 기도합시다. 주 아버지 하나님, 주님만 찬양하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여 주셔서, 우리에게 주께서 말씀으로 임하여 주셔서 우리를 통하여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전도자의 사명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사명을 감당하는 믿음의 세대길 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처럼 세상 땅끝까지 주의 장막을 펼칠 수 있는 거룩한 행보, 아름다운 행보가 오늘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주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온전히 임하여 주시옵소서.
모세의 장막 가운데 불기둥으로 구름기둥으로 임하셨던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과 성령으로 임하셔서 우리의 행보가 그 말씀과 성령을 나누고 베풀 수 있는 거룩한 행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우리의 오늘 하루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치유하심이 이 시간 예배하는 주의 사랑하는 모든 지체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실지어다. 아멘.